장미단지로 갑니다. 음악도 좋고 주변 풍경도 좋고. 왜냐면 여기가 잔디다. 장미. 장미, 음, 뭐라 해야 될까. 정원을 작게 만들어 놨네.
자기야, 맞지?
아, 작약. 와, 이제 아네. 작약 향기는 잘 안 나게?
아, 향기 있다, 있다.
있나?
응.
어떤 향이 나노?
톡 쏘듯이 있잖아. 뭔가 있잖아.
What smell?
새콤한 향기.
작약에 빠진 여자.
음, smell, good smell. 냄새 좋아, 좋아.
와우, 멋있, 멋있어.
장미 향은 참 더 뭐랄까 로맨틱한 향. 장미는 로맨,
로맨틱한 향기는 어떤 향기죠?
로맨틱한 거는 러블리한 향기. <laughs>
러블리한 향기는 또 어떤 거지?
장미 향기. 로즈.
그럼 뭐 그냥 로즈 스멜 가면 끝이네.
음. 한 맡아봐, 해나빠.
마스크 끼가 잘 몰라. 아이, 이 살살 하세요.
아이, 맡아봐. 알았어.
이렇게 팍팍 하는 게 아니고.
알았어. 해나빠도, 해나빠도 장미꽃 향기 한 맡아봐. 아니, 마스크 빼고. What smell?
빨간 향이나.
<laughs>
어? 레드 스멜.
냄새,
빨간 향기.
응, 냄새 좋지?
Follow me.
응. 네, 앉아.
어, 비 온다.
할줄 앉아.
비 오면 안 되는데. 우산 안 들고 나왔는데.
왔는데. 귀염 입 맞는 거지 뭐. 쫄딱 맞고 가는 거지 뭐. 쫄.
아, 우산 들고 나왔어야 되는데.
아니야. 아까는 워낙 맑아가지고. 어떡하노?
음, 바람을 보니까 한 번 오겠다.
뒤보시.
빨리 보고 가자.
아이고, 어떡해.
우산을 손에 쥐고 왔어야 되는데.
지금 우산 가지러 가자. 어차피 와가면 금방 가겠나.
음.
바람 불면 벗어야 돼. 아, 들어가서.
이거는 무슨 꽃이지? 아, 국 저거다. 뭐라카노. 우리 집에, 기계 집에 있는 거 뭐고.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. 손으로 만져봐.
아, 냄새 나는 거?
박하.
아, 냄새 많이 난다.
박하.
박하도 꽃피나. 어, 예쁘다.
연희 엄마. 요, 저 안에 들어가 있으라. 내가 우산 가져올게. 아, 작기 줘. 뛰어갔다 오는 게 맞겠다. 와, 이 라벤더하고 저거 다 보고 가려면 우산 있어야 된다.
어디 가, 어디 가시라고 비 오는데.
저 안에 자리 잡고 있어야지, 미리.
라벤더 맞네.
와우, 멋있어. 여기 들어가세요. 빨리 들어가세요. 차키 주고.
잠깐만.
예, 때 안에 운동을 좀 하고 와야 되겠어.
너무 급하게 가고 있어. 나도 근처에 갔다 와도 된다.
라벤더 단지에 왔어요. 나는 우산 가지러 가야 돼요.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어라. 미리 가라.